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우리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고 하루를 시작하는 여디디야 TV 새벽 기도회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기도와 헌신의 사십 일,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열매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 전에 찬미가 오백팔십칠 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신 후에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오백팔십칠 장 찬미입니다.
우리 즐거운 하늘집 맑은 강 언덕에 있으니 거기서 성도들 영원히 흰 옷을 입고서 살겠네. 하늘집 하늘집 보라 즐거운 우리 집 하늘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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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즐거운 우리 집 주님 계시는 저곳은 성도의 안식할 처소니 우리도 이 세상 버리고 즐겁게 그곳에 가겠네. 하늘집 하늘집 주님 계시는 하늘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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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계시는 하늘집 우리 여행을 끝내고 본향에 이를 날 멀잖네. 하늘의 천사가 내려와 우리를 영접해 가겠네. 하늘집 하늘집 본향 이를 날 멀잖네. 하늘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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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녀 이를 날 물잡네.
귀한 찬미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성경책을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 함께 찾으시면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의 초점은 건강, 곧 육체적, 정서적, 그리고 영적 건강의 중요성을 함께 말씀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차원의 존재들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는 육체적, 정서적, 그리고 영적인 피조물들입니다. 하나님을 효과적으로 섬기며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하여 준비되려면 우리는 생애의 모든 영역에서 건강하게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성령의 열매는 이 세 차원 모두를 다 포함하는데요. 여러분 성경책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직접 찾아보겠습니다. 아마 외우는 분도 계실 텐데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우리 생애에서 이러한 성령의 열매들을 더욱 많이 맺을수록 우리는 그리스도의 성품을 더 많이 반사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반영하는 사람들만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 준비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십사만 사천 기억하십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그들의 이마에 가질 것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곧 그리스도의 성품을 나타내는 것이기도 하죠. 그래서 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계시록 십사 장 일 절을 직접 찾아보시겠습니까? 계시록 십사 장 일 절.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도다. 여기 보면 십사만 사천의 특징이 나옵니다. 뭐가 있습니까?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쓰여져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품성을, 예수님의 품성을 닮은 사람들이 바로 십사만 사천인 것이죠. 영감에 그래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교회 안에 당신을 나타내 보이기를 간절히 바라신다. 그리스도의 품성이 그분의 백성들 속에 완전하게 재현될 때에 그분은 당신의 것을 찾으시려고 이 땅에 강림하실 것이다. 즉 재림의 준비가 무엇입니까? 네, 복음 전하는 것 맞습니다. 근데 그 복음을 전함을 통해서 예수님의 품성이 우리 안에 회복되는 것이 재림의 준비이고, 그렇게 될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성령의 열매를 받을 것인가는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것은 성령의 침례를 통하여 받는데요. 그래서 성령 충만이 육체적, 정서적, 그리고 영적 건강을 위하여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유입니다. 성령의 모든 열매와 우리의 복지에는 아주 직접적인 연결이 존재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만일 우리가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하는 마음을 가졌다면 나에게 누군가가 상처를 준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나쁜 감정을 품지 않겠죠. 왜요? 이미 내 마음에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있으니까요. 성경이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라고 말하기 때문에 누군가로부터 행복하게, 화평하게 서로 용서하며 사랑하며 지내는 것은 우리의 영적 건강과 육적인 건강에도 굉장히 필요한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다른 사람을 향하여 마음에 화평하는 마음이 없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별로 효과가 없을 겁니다. 또한 막 분노를 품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육체적 그리고 정서적 상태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줄 것입니다. 또한 베드로는 우리에게 또 다른 예를 드는데요. 만약 우리가 아내들에게 분노한다면 또는 남편에게 화를 낸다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주게 된다는 겁니다. 자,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을 여러분 직접 좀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 말씀을 직접 찾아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남편 된 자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저는 더 연약한 그릇이요. 여기 보니까 아내들을 뭐라고 기록합니까? 더 연약한 그릇. 무슨 말인가 하면 남편도 연약한 그릇입니다. 우리도 죄인이니까요. 그런데 아내들은 더 연약한 그릇이라고 말합니다. 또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함께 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우리의 배우자를 어떻게 여기라고요? 귀하게 여겨라. 이는 너희의 기도가, 즉 하나님께 올리는 기도죠. 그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알듯이 성령의 열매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며 온전한 건강을 경험하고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하여 준비되기 위하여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날마다 성령의 열매를 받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채워주시기를 매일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꼭 필요한 것이죠. 이것은 매일 구하는 겁니다. 영감의 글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성령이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때 생애가 변화된다. 죄악적인 생각은 사라지고 악한 행위와는 인연을 끊게 된다. 사랑과 겸손과 화평이 분노와 시기와 분쟁을 대신한다.
기쁨이 슬픔을 대신하고 용모는 하늘의 빛을 반사한다. 야, 이러한 상태가 우리의 삶에 나타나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의 용모까지도 하늘의 빛을 반사하는 마음, 하늘의 빛을 반사하는 상태. 비록 지금 부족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성령과 동행하고 성령과 함께한다면 온전한 건강이 우리에게 회복될 것입니다. 성경의 종교는 육체나 마음 모두의 건강에 유해하지 않다. 하나님의 영의 감화력은 질병의 가장 좋은 양약이다. 하늘은 모두 건강하며 하늘의 영향력이 더욱 깊이 실현되면 될수록 믿는 병약자의 회복은 더욱 확실할 것이다. 참 기독교의 원칙들은 헤아릴 수 없는 행복의 원천을 모든 사람 앞에 열어놓았다. 건강에 관한 권면들 이십팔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육체적, 영적, 그리고 도덕적인 그 건강을 위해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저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영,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그러한 놀라운 경험이 우리에게 꼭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개인적인 숙고와 토의 질문에 한번 답을 스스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람은 어떤 면에서 다차원의 존재인가요? 각 영역에서 우리가 건강하게 되려면 우리의 생애에서 무엇을 소유해야 합니까? 성령의 열매가 우리의 영적 차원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묘사해 보십시오. 한 사람의 생애에서 육체적, 정서적, 그리고 영적 차원들의 건강함이 신자들에게 무엇을 제공할 것인가? 엘렌 화잇은 성령의 침례가 신자들에게 무엇을 이루어준다고 말하였습니까? 꼭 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들의 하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이렇게 귀한 생명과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과 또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 귀한 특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열, 맺히는 그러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정말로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영육간의 강건함 상태로 회복해 주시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품성을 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의 감화력, 성령의 감화력이 질병의 가장 좋은 약임을 배웠사오니 혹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아프다면 더욱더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은 신용순 집사님, 유영숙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늘 이 가정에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신집사님, 원치 않은 질병으로 참 힘들게 투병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지켜 보호해 주시고 병원에서 치료받고 병원 출입을 할 때에 지치지 않도록 하시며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그 부위를 어루만지시사 기적의 치료가 꼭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와 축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유영수 집사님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푸시고 지금처럼 묵묵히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봉사하시는 집사님의 마음이 변치 않게 하셔서 집사님의 믿음을 통하여 모든 자녀 손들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귀한 복음의 능력이 전달되어 다 구원받아 하늘까지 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성령 충만한, 믿음 충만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지도하시고 인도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음악 끝날 때까지 개인적으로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하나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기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내일도 새벽 여섯 시에 새벽 기도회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